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충교수입니다. 전일 국내 증시도요, 상승 흐름을 보여줬다가 이 옵션 만기일로 매도 물량이 좀 쏟아지면서 하락을 했고 칠 거래 연속적으로 하락을 했죠. 특히 기관의 대규모 매도 행진이 지수 하락을 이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미국처럼 국내도요, 이 차별화가 나타나고 있긴 하지만요, 과도하게 매수했던 물량들이 출회되는 것이기도 하고, 특히 외국인은 반면에 국내 증시를 매수하고 있습니다. 오늘 주말이니만큼 화이팅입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코어라인소프트 종목인데요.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여러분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집중하셔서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 좀 얻어가시고, 무엇보다 여러분 위해 특별한 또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 이 선물 꼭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코어라인소프트의 주가의 흐름은요, 이렇게 박스권에 있던 흐름이 한번 오름세도 있었고 다시 한번 조정 뒤에 있다가 연속적인 하락을 증세를 좀 보여주면서 이렇게 또 아래꼬리 달린 음봉으로 마감을 했는데 시간 외에서 좀 하락을 했죠. 전일 대비 또 추가적인 하락을 통해서 최종 마감이 이만 사천오백 원에 종 마감 일단 했습니다. 사실상 지금 여러분 저는요, 오늘 이렇게 비록 하락하긴 했지만 주말을 보내고 나서 다음 주 월요일 그리고 화요일 반등하면서 올라갈 것으로 보여지고 있거든요. 특히나 루닛이나 이 제이엘케이 그리고 뷰노 등 다 비슷한 패턴이에요. 주포가 심하게 내리면 개미털이나 다음날 반대로 시장 주목받을 때 다른 에이아이 종목보다 더 올린 경우도 있어요. 전 다음 주가 그래서 에이아이 의료 종목 차례라고 좀 보고 있거든요. 시점으로 볼 때 이미 뭐 루닛과 코어는요, 아, 루닛과 항상 코어는 같이 가니까요. 북미 영상의학회에서 상호간 또 해외 사업 협력을 위한 엠오유를 체결한 바가 있어서 같이 동반 상승하고 같이 동반 하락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제 이 시점에서 또 하나 이슈가 뭐예요? 주식 매수 선택권 상장 관련 팩트는 뭐냐라는 거죠. 십이월 이십일일 이후 거래량이 줄어든 상태에서 오늘 별로 많지 않은 거래량이 백이십만 주 정도, 그리고 십이월 십사일, 십이월 십구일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오는 거래량이요, 각각 육백칠십만 주 그리고 팔백십만 주 정도입니다. 특히 이제 일월 이십구일자 주식 매수 선택권으로 상단의 주식수가 얼마 정도 되냐, 십구만 팔천백구십이 주 정도. 그럼 여러분 보세요. 일월 이십구일 날 상장하자마자 이십만 주 가까이 팔아버릴까요? 현재 주가는 지금 최저점은 아니겠지만 저점으로 일단 보이잖아요. 만약에 직원이라 한다면 여러분 회사 내부 사정은 누구보다도 잘 알 텐데, 어차피 싸게 받은 것, 나 같으면 여러분 돈이 급하지 않다면 추이를 보면서 적당히 더 올라갈 때 팔 것 같은데요. 번 양보해서 이십만 주가 전부 매도 물량으로 나왔다 치더라도요, 평소 거래량을 보면 관 이십만 주를 다 소화하기 어려워 아마 이십만 주 매도에 주가가 폭락할 거라는 부분입니다. 그러면 이런 시점에서 막연한 걱정 때문에, 두려움 때문에 공포에 떨지 마시고 확실한 사실과 더불어서 연계시켜 다 같이 한번 다시 생각해 보시면 좋겠, 좋겠다 생각을 해봅니다. 올해 지금은 오히려 저가 매수에 바로 기회가 될 수 있거든요. 절호의 기회라는 거. 여러분 지금 시점에서 절대로 물량 뺏기거나 털리지 마시고요. 이제 다시 한번 앞으로요. 전부 거래 터지면서 거래 금액도 급증하면서 더 크게 올라갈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특히 재무제표 나쁘지 않고 기관의 이티에프 자금 매수에 가담하고 시점이기도 하는데요. 지금이 오히려 기회의 타이밍이라는 거죠. 전 그래서 현재 얼마예요? 이만 오천삼백 원, 뭐 시간 외에 하락했으니까 최종도 이만 사천오백 원에서 충분히 얼마까지? 자, 단기로 볼 때 삼만 원까지 올라갑니다. 빠르게요. 기본을 넘기고 더 이상 올라갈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결국 여러분 뭐예요? 기회라는 거는 다시 잡는 자에게 오는 겁니다. 너무 조급하실 필요도 없고 버티면 기회는 찾아오는 거니까. 그러니까 지금 당장에 뭐 오르고 내리고 신경 쓰지 마세요. 결국엔 다시 한번 상승 추세를 타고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매도하는 게 맞는 것인지 아니면 이대로 가져갈지 믿고 추매를 해볼지 고민 많으실 텐데요. 그럼에도 꼭 이런 분 계시죠. 내가 팔면 오른다 생각하시는 분들. 특히 이렇게 단기간에 좀 상, 하락한 종목들을 보게 되면 여러분, 제가 항상 얘기하고 싶은 게 뭐냐. 꼭 내가 여기서 팔고 나가는 순간 주가가 올라가, 방금 말씀드렸죠? 그게 왜 그러냐면요. 이 차트를 움직이는 게 바로 주포 세력들이 있어요. 얘네들 벌써부터 여러분이 심리 상태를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죠. 이거는 요즘처럼 변동폭이 심한 장에 맞춰서 다분히 의도적으로 만든 그림인 거고요. 더 중요한 건 뭐다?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이 새로운 호재권이라는 거죠. 이게 시장이 안 나온 거기 때문에 주가에 반영이 되는 거고요. 만약 여러분들 중에서 코어라인소프트라는 종목을 나는 홀딩만 하고 있어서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제가 코어라인소프트에 대한 증권가 소식 확보를 했습니다. 지금 봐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주말이니까요. 내가 현재 어느 자리에 있는지 지금 사실 뭐 평단가 좀 알려주시게 되면 제가 한 번 한 번 더 피드백 해드릴 테니까 그럼 그대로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그럼 직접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 지금 자리에서 늑장 부리다가 다 타이밍 놓칩니다. 왜요? 정보는 타이밍 싸움이니까요. 사실 뭐 그동안 유닛이나 뭐 뷰노, 제이엘케이, 딥노 다 올랐잖아요. 꽤 크고 작게 많이 올랐는데 유일하게 많이 안 오르는 종목 중에 하나 바로 코어라인소프트입니다. 이제 차례가 된 거죠. 특히 여러분 기술력이 가장 좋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을 위해서 아직 나오지 않은 자료 이렇게 공, 공유하고 가는 겁니다. 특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정보 좀 약하신 분들은요, 제가 무료로 공유할 테니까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고요. 혼자서 기사 뉴스 보지 마시고요. 아니면 단순한 차트나 지표 보고서 예측이나 감에 의해서 이제 확실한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 투자를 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자, 코어라인소프트 정보는 무료니까요. 공일공 팔공구구 자, 삼오팔팔 번으로 코어라고 남기시는 분들 두 글자로 빠르게 여러분 정보 동시에 공유함과 동시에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전략도 세워드릴 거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주가가 흔들면서 올라갈 텐데 구간 구간에서 여러분 충분한 소통 그리고 피드백 가능하니까 여러분, 결국 여러분들은 지금 자리에서 선택과 집중입니다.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해도 여러분 서로 수익률이 다를 수밖에 없어요. 바로 이 정보를 받는 이 타임 때문에 그렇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앞에 보이죠? 코어라인 소프트입니다. 정보는 무료니까요. 공일공 팔공구구 삼오팔팔 번으로 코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 다시 한번 코어라인 소프트 돌아오겠습니다. 사실 여러분 주가는 계속적으로 좀 하락을 좀 최근 했잖아요. 반면에 오히려 거래량 폭발적으로 좀 증가를 하고 있다는 점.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루닛은요, 지난 오 년간 적자였습니다. 앞으로 이 년간 또 적자. 그런데 오히려 코어라인은 올해 흑자를 시현했죠. 사실 루닛이 하는 일을 다 코어라인 해낼 수 있습니다. 작년에 엄청난 상승을 보인 뇌경색 솔루션인 제이엘케이가 하는 일도 코어라인 소프트가 다 해냅니다. 특히 어제 직원들에게 스톡 옵션으로 주어진 주식 매수 선택권은요, 이 사업 전망이 밝은 기업에게는 유능한 인재를 확보하는 수단이기도 한 것이었고, 이제 십구만 주 매도한 직원도 있을 것이고 홀딩하는 직원도 있을 테지만 백만 주 이상 거래되는 종목에서 자, 십일 점 육구 퍼센트 폭락은 너무 과대한 반응이었죠. 물론 폭락의 원인이 밝혀진 상황에서 뭐 횡령이나 부도성 등이 아닌 상황에서는요, 어제 시간외에서 내던진 분들 때문에 매수 대기자분들은 오히려 즐겁게 주말을 보내고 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특히 지금 에이아이 의료 중에서 성장성이 가장 강력하면서 가장 저가인 종목이 바로 코어라인이거든요. 그리고 이미 앞서서는요, 유럽의 거점 병원 세 곳과 또 공급 계약을 완결도 했었고, 이미 또 의료 인공지능 솔루션 기업이 이미 비급여 시장 진입에도 성공한 바가 있습니다. 워낙 확장성이 무한정이다 보니까 이제 상장 이후에 코어라인 소프트는요, 신규 제품 파이프라인의 지속적인 확장과 더불어서 솔루션 활용 분야까지도 확대해 나갈 건데요. 이제 앞으로 여러분 충분히 에프디에이 승인 받은 영상 에이아이 진단이 여지껏 루닛과 코어밖에 없었다라는 점. 루닛은 정말 많이 크게 갔죠. 이제는 본격적으로 코어라인 소프트를 들어올릴 차례입니다. 특히 미국 진출 소식까지도 있었죠. 한국과 미국, 중동 여러 나라 모두 장악을 하면서 의료 에이아이, 인공지능 다시 한번 대장주로서 기회를 엿보고 있는 거죠. 특히 지금 여러분 여러 가지 내용 중에서 이 씨티 관련해서 씨티 자체가 일반 엑스선보다는 단가 높아요. 얻을 수 있는 정보량도 훨씬 많고, 특히 엑스레이는 일 차적인 정보만 얻지만 씨티 같은 경우에는 일 초에 수백 장의 사진을 찍으면서 여러 방향에서 입체적인 정보를 획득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질병의 진단이라든지 또 추적 관찰이 훨씬 더 유리합니다. 아, 물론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씨티가 많이 사용되고 있는 건 맞지만 전속 방사선 전문의가 없는 병원이 많아요. 대부분이 다 비전속 방사선 전문의가 판독을 하게 되어 있고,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이 씨티, 흉부 엑스선, 맘모그래피 중 시장이 제일 크다 보시면 되는 겁니다. 세계적으로도 마찬가지고요.
제가 늘 말씀드리죠. 주식은 늘 기대감이 반영되면 된다. 특히나 주가는 이슈, 곧 재료가 있을 때 주가를 끌어올리는 견인차 역할을 하거든요. 특히 코어라인소프트가 추가하고 있는 모든 이슈들이 결국에는 제, 뭐야, 재료다 보니까, 주제이다 보니까 앞으로 계속적으로 나와줄 거고 충분히 주가에도 반영될 수 있는 것을 판단되어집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고, 이제 앞으로 어떤 또 이슈가 현재 나와줄 것인지 다 선 반영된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실 거 아니에요. 가뜩이나 지금 시장 환경은 여전히 변동폭이 심하다, 한마디로 변수가 많은 장이다 라고 생각이 되어지기 때문에 사실 올라도 왠지 불안하고 떨어지면 더 불안한 거죠. 당연히 마음도 흔들리고요. 특히나 지금 뭐 앞으로 나올 게 호재가 나올지 악재가 나올지도 모르니까 당장에 지금 이 자리 어떤 자리요? 이렇게 떨어진 자리에서부터 더 팔고 갈지 그대로 가져갈지 추가적으로 매수할지 고민이 생기실 거예요. 판단도 잘 안 되고요. 그래서 정보 좀 필요하신 분들은요, 고민하지 마시고 무료입니다. 공일공 팔공구구 자 삼오팔팔 번으로 코어라고 남겨놓으세요. 여러분 코어. 문자 주신 분들 제가 일일이 다 피드백을 해드리면서 앞으로 어떻게 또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여러분 세력들 그냥 있지는 않겠죠? 움직임, 매도, 매동에 대해서 또 특히 올라갈 때 구간구간에서 매, 매매 타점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선택과 집중만 잘하시면 되는 부분이에요. 특히 여러분 이렇게 여러분 보세요. 만약에 이런 정보가 없다 생각해 보시면 볼게 차트 아니면 뉴스 기사가 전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나 마음 때문에 불안해서 매도하고 나가는 순간에 또 새로운 정보를 타고 더 주가가 크게 상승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더구나 이렇게 호재가 있는 대기 중인 종목들은요, 돈도 돈이지만 이게 단기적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늘 언제나 그랬다는 듯이 다시 추세를 잡고 오늘 하락한 자리로부터 반등하면서 다시 위로 올라간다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제가 항상 강조드리잖아요. 가장 중요한 것보다 이렇게 믿고 가져온 정보가 없다 보니까 당연히 하락하면 버티지 못하고 나올 수밖에 없는 부분이지만 지금은 다르죠. 확실히 주가를 띄울 수 있는 상승 재료, 이 모멘텀이 대기 중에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코어라인 서포트 정보는 무료입니다. 공일공 팔공구구 자, 삼오팔팔 번으로 코어라고 남겨놓으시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왜 이 말씀 자꾸 드리느냐? 혹시 여러분이 매도하고 나가셨는데 주가가 며칠 아니면 빠르게 하루 이틀 이렇게 올라가 버리면 사실 그만큼 정말로 힘든 게 없잖아요. 그래서 이 정보 좀 빠르게 좀 받아보셔서 빠르게 좀 대응하시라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렇다고 여러분 혼자서 타점 잡기는 정말 어렵잖아요. 하루 종일 한번 들여다보는 것도 어렵고요. 무엇보다 여러분 본업이 또 있으시다 보니까 그래서 여러분 혹시나 또 추가적으로 궁금한 거 있으시나 알고 싶은 내용 있으시면 저한테 하나부터 열까지 궁금하신 내용을 다 남겨놓으세요. 저랑 함께 충분히 소통하면서 제가 더 답변도 드리고 도움드리면 되는 거니까요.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한 것만큼 이제 기대하는 마음으로 지속적으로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여러분들 위해 특별한 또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 이 선물도 꼭 지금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일월을 맞이해서 이천이십사 년도 바로 새해 대박나는 정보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특히 일월달 복 많이 좀 받으시라고요. 바로 급등 종목인데요. 황금주로 불릴 수 있을 만큼 굉장히 기대가 되는 종목인데요. 딱 한 종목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 미리 이것만 좀 알고 가시게 되면요, 그 이상의 충분히 기대와 또 수익을 보장받을 수 있는 정말 대단하고 특별한 종목이기 때문인데요. 특히 이런 분들 여러분 영상 보신다면 손절 없이도 수익 낼 수 있는 정말 절호의 기회라는 겁니다. 바로 현재 여러분 어때요? 마이너스로 힘들어 하신다는 분 계시죠? 아니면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또 여기에 더 이상은 나는 손절 없이 좀 지속적으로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해당되고요. 특히나 최소 원금 내지는 계좌 회복을 좀 바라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영상을 보시면 리스크 없이 직접 손절 없이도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럼 이 종목, 그래서 지금이 바로 절호의 기회라는 거죠. 특히나 이 종목은요, 특징들이 좀 있는데 저점 공략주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닥에서부터 쭉 찍고 난 이후부터 서서히 오르기 시작하더니 쭉 상승하고 있는 이런 패턴. 특히 대장주죠. 여기도 상승 재료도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다양한 이슈와 더불어서 대형 호재가 무려 다섯 개입니다. 특히 여러분 강세를 보일 수 있는 가능성, 로봇, 에이아이, 이차전지, 반도체까지도 여기도 거대한 중국 자본이 개입이 되어 있는 관련주라는 거죠. 이미 일월 바닥권에서부터 급등 시그널 즉 포착이 됐고요. 현재 대시세 분출 예정 중에 있습니다. 특히나 최근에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 급등 랠리를 이어가는 패턴 보시면 되는 건데요. 바로 자 이렇게 바닥을 충분히 다지면서 매집한 이후부터 이렇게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오르는 그 고점을 찍는, 그래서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오른다는 거죠. 특히 여러분 대표적으로 보시게 되면요, 제이의 또 루닛이 될 수도 있는 굉장히 중요한 종목이거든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바닥 다지고 나서부터 우상향으로 올라가면서 크게 고점에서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패턴. 특히 여러분 저점에서부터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계속적으로 상승하는 가운데 쭉쭉 치고 올라가면 정말로 빠르게 올라가면 결국 고점에서 수익 보셨잖아요. 음, 그래서 제가 또 루닛처럼 미리 가져온 이거보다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좀 어마어마한 큰 수익을 안겨주기에 이번 기회만큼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 여러분, 특별히 제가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자, 마찬가지로 또 제이의 시노펙스 종목도 충분히 바닥을 다지고 난 이후부터는요, 오름세를 보이더니 이렇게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쭉쭉 치고 올라가서 고점도 찍었습니다. 특히 저점에서부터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계속적으로 상승하면서 빠르게 올라가면서 고점에서 수익을 보신 분들, 마찬가지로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더 큰 수익을 줄 수 있는 가능성도 점점 커지고 있는 거죠. 여러분들 종합해 보면 절대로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특히 이 정도로 말씀을 좀 드렸으면 여러분 얼마나 더 믿음이 가는 종목인지 여러분 아시겠죠? 그리고 또 무엇보다 이 급등 종목은요, 몇 가지 특징이 있는데 유보율이 무려 오천 퍼센트가 넘습니다. 이 얘기는 뭐다? 보통 한 기업이요, 천 퍼센트만 돼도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거든요. 그러면서 슈팅도 한번 크게 나와주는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 되면요, 이 세력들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세력 바닥에서부터 이미 매집 완료된 상태입니다. 이 말은 뭐다? 바로 백 퍼센트 슈팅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도 매우 높다는 거죠. 생각해보세요. 굳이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자리를 지킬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 몰라요. 그럼 그래서 이 종목을 집중해야 되는 거고요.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지금 올라오고 있다는 것이죠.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두셔야 되는 겁니다. 아직 아무도 몰라요. 시장도 아직 모르고요. 특히 제가 개인적인 루트로 어렵게 여의도에서 가져온 정보인데요. 이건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니까요. 뿐만 아니라 이 자본금과 더불어서 자본 총계도 굉장히 좀 크기 때문에 한번 슈팅이 나오게 되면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도 정말 높고요. 더군다나 또 품절주입니다. 물량 거의 없다. 애초에 주식가 많지 않다 보니까 뭐 나중에 여러분 기사 뜨고 또 무중한다고 뭐 인수합병 나오고 이렇게 기사로 접하고 나면 이미 늦는다는 거죠. 뒤늦게 또 높은 가격에 매수가 걸어놔도 여러분 소용이 없습니다. 들어가기 힘들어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 미리 준비하시라고 가져온 거거든요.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정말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가 될 때 우리 주주님들 여유롭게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무조건 알아가시는 걸 추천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럼 당연히 여러분들이 바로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바로 올해 일월, 또 새롭게 시작하는 한 해잖아요. 바로 텐버거 될 수 있으면서 황금주, 여기에 로봇과 에이아이, 또 이 차 전지, 또 반도체와 더불어서 중국 자본까지 개입이 되어 있는 딱 한 종목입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이런 테마주들이 굉장히 강세를 보일 수 있다. 결국 일월 달에 주로 테마주, 바로 원픽이 바로 이 종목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가 이렇게 매번 추천 종목을 보내드리다 보니까 아낌없이 저한테 또 깜짝 인증샷 또한 보내주시고 계시거든요. 자, 이렇게 항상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각각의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내용들을 담아서 보내주신다는 거 늘 감사드리고, 여러분 변함없는 이런 아낌없는 성원, 저도 힘을 받고 여러분들도 수익 얻고 서로가 상부상조할 수 있는 중요한 여러 가지 또 이벤트가 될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나도 일월 달만큼 정말로 주인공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특히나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좀 위해서 제가 텔레그램방과 또 카톡방도 자유롭게 운영하고 있거든요. 편하게 좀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셔도 되는 겁니다.
자, 자세히 좀 안 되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설명드리고 있거든요. 자, 앞에 보시면 여러분 바로 새해 쭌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바로 텔레그램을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다는 거, 자세한 거는요. 아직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바로 앞에 이게 텔레라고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는 겁니다. 선착순으로요. 그럼 제가 여러분 공일공 팔공구구 삼오팔팔 번으로 제가 여러분 텔레 주신 분들을 위해서 특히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방이 따로 있고, 또 여기에 누구나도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도 운영하고 있으니까 모든 건 다 뭐예요? 무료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고민하지 마시고요. 편하게 입장하시면 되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또 다른 채널, 바로 이 카톡방도 지금 함께 운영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매번 추천주도 받아보시고 여러 가지 내용들, 정보, 또 이슈가 될 만한 내용들, 특히 우리 주린이 시절 때 난 공부 좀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여기 다 내용들 정리해놨으니까 여러분 참고하셔서 도움받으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 이렇게 정보 좀 받고 싶어 하시는 분들 내지는 추천 정보 반드시 받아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요, 망설이지 마시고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공일공 팔공구구 삼오팔팔 이 번호로 그냥 급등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는 분들 제가 빠르게 정보 바로 공유하면서 특히 추천 종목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요. 집중하셔서 받아보시고요. 일월 만큼 정말 여러분 새해 대박 나는 그런 여러분 주인공 다 되시기를 바라면서, 특히 무료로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러분 모두 앞으로도 새해 변함없이 또 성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